제6 수기품 1장 수기를 주다. 그때 세존께서 이 게송을 설하시고 여러 대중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나의 제자 이 마하가섭은 오는 미래 세상에 300만억의 여러 부처님 세존을 친견하고 받들어 공양하고 공경하며 존중하고 찬탄하여 널리 여러 부처님의 한량없는 큰 법을 설하고 최후의 몸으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광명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나라 이름은 광덕이요, 겁의 이름은 대장엄이며 부처님 수명은 12소겁이요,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20소겁이며 상법도 20소겁을 머무르게 되리라. 그 나라는 장엄하게 꾸며지고 여러 가지 더럽고 악한 것과 기와 돌, 가시덤불이나 부정한 오물이 없으며 그 땅은 평평하고 바르며 높고 낮은 구렁과 언덕이 없으며 유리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가 나란히 줄지어 서 있으며 황금으로 줄을 꼬아 길의 경계를 표시하고 여러 보배로 된 꽃을 뿌려서 두루 맑고 깨끗하게 하리라. 그 나라의 보살은 한량없는 천억이며 여러 성문들도 또 수없이 많으며 마의 장난이 없느니라. 비록 마군이나 그런 백성이 있더라도 다 부처님 법을 보호하고 지키느니라. 이때 세존께서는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비구들아, 잘 듣거라. 부처님의 눈으로서 가섭존자 내가 보니 많고 많은 겁을 지나 미래 오는 세상에서 부처님을 이루리라. 그 세상에 계신 세존 300만억 부처님을 받들어서 공양하고 정성으로 친견하여 불지혜를 얻기 위해 맑은 범행 잘 닦으며 법계의 가장 높은 양족존께 공양하고 위가 없는 높은 지혜 일심으로 닦고 익혀 최후의 그 몸으로 부처님이 되시리라.
그 나라는 청정하여 유리로서 땅이 되고 여러 가지 보배나무 도로마다 즐비하며 황금줄로 경계하니 보는 사람 기뻐하고 향기 좋은 여러 꽃을 항상 흩어 뿌리오며 여러 가지 아름다운 보배로서 장엄하니 그 국토는 평평하여 언덕구렁 따로 없고 많고 많은 보살대중 그 수효를 알 수 없네. 마음들이 부드럽고 큰 신통을 얻었으며 부처님의 대승경전 받들어서 간직하고 성문대중 번뇌 없는 그 최후의 몸을 얻은 대법왕의 아들들도 그 수효가 많고 많아 천안으로 볼지라도 능히 세지 못하리라. 그 부처님 누릴 수명 12소겁 오랜 세월, 정법세상 머무름은 20소겁 될 것이며 상법 또한 20소겁 그와 같은 세월이니 광명세존 그 부처님 하시는 일 이렇노라. 이때 대목건령과 수보리와 마하가전연 등이 다 송구스러워하고 두려워하며 일심으로 합장하고 부처님의 거룩한 얼굴을 눈도 깜빡이지 않고 우러러보며 똑같은 소리로 게송을 함께 말하였다. 대웅세존 부처님은 석시문중 법왕이라. 저희 모든 중생들을 불쌍하게 여기시어 미묘하고 거룩하신 부처 말씀 주옵소서. 우리 마음 아시고서 수기하여 주신다면 감로수로 열을 식혀 시원함과 같나이다. 주림배로 헤매다가 대왕성찬 만났어도 마음들이 두려워서 감히 먹지 못하오며 만일 왕이 먹으라면 그때서야 먹을지니 우리들도 이와 같아 소승에 늘 있으면서 허물만을 생각하며 부처님의 높은 지혜 어찌하면 얻을 손가 구할 길을 몰랐었네. 너희들도 성불한다 부처음성 들었어도 근심 품고 두려워서 선뜻 이해 못하지만 만일 수기 주신다면 이젠 편안하오리다. 대웅세존 부처님이 세상 편케 하시려고 주린이를 밥 먹이듯 수기하여 주신다면 저희들은 그 가르침 지극정성 받으리다.
2장 세 성자가 수기를 받다. 이때 세존께서 여러 큰 제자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바를 알으시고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다. 이 수보리는 앞으로 오는 세상에 300만억 나유타의 부처님을 친견하여 받들어 모시며 공양하고 공경하며 존중하고 찬탄하여 항상 몸과 마음에 깨끗한 행을 닦아 보살도를 갖추어 최후 몸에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명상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며 겁의 이름은 유보요, 나라 이름은 보생이니라. 그 국토는 평탄하며 파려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로 장엄되며 언덕, 구렁, 모래, 자갈, 가시덤불이나 더러운 오물이 없고 보배꽃이 땅을 덮어 산하 대지가 두루 맑고 깨끗하리라. 그 나라 백성들은 모두 보배로운 집이나 진귀하고 아름다운 누각에 살며 성문제자는 한량없고 가히 없어 숫자로나 비유로도 알 수 없으며 여러 보살들도 무수하여 천만억 나유타이니라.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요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20소겁이며 상법도 또한 20소겁을 머무르리라. 그 부처님은 항상 허공에 계시면서 중생을 위하여 법을 설하시고 한량없는 보살과 성문들을 제도하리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여러 모든 비구들아, 내가 이제 말하노니 너희들은 일심으로 나의 말을 잘 들으라. 나의 제자 수보리는 오는 세상 성불하여 부처님을 이루리니 그 이름은 명상이라. 한량없는 만억부처 찾아뵙고 공양하며 부처님의 행을 따라 큰 도 점차 갖추어서 그 최후에 받은 몸이 30 이상 좋은 모양, 단정하고 미묘하기 보배로운 산과 같고 그 부처님 불국토는 장엄하고 깨끗하니 이를 보는 사람마다 사랑하고 기뻐하며 부처님은 그 가운데 무량중생 제도하네 그 부처님 법안에는 보살들이 많이 있어 모두 근기 영리하여 불퇴법륜 군리오니 명상부처 그 국토가 보살로서 장엄되고 성문들도 많고 많아 셀 수 없이 많은 수라. 모두 다들 삼명 얻고 여섯 신통 갖추어서 팔해탈에 머무르며 큰 위덕이 있느니라. 그 부처님 설법하사 나타내는 신통변화 한량없고 가히 없어 불가사의 일이오니 항하강의 모래 같은 여러 천상 사람들이 모두 같이 합장하고 부처 말씀 들으리라. 부처님의 그 수명은 12소겁 될 것이요 정법 세상 머물기는 20소겁 될 것이며 상법 또한 마찬가지 20소겁 머무리라. 이때 세존께서 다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다. 나는 지금 너희들에게 말하노라. 마하가전연은 오는 세상에 여러 가지 공양물로 8천억 부처님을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며 모든 부처님이 열반하신 뒤에는 각각 탑과 절을 세우니 높이가 1000유순이요 가로와 세로가 똑같이 500유순이라. 금, 은, 유리, 자거, 만호, 진주, 매괴 등의 칠보를 모아 이룩하고 온갖 꽃과 영락, 바르는 향, 가루향, 사르는 향과 증계, 당번으로 탑과 절에 공양하리라. 이런 일을 마친 뒤에 다시 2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또한 전과 같이 하고 이 여러 부처님께 공양을 마친 뒤에 보살도를 갖추어 마땅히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염부나제 금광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그 나라 땅은 평탄하고 또 유리로 땅이 되며 보배나무로 장엄되고 황금으로 줄을 꼬아 길을 경계하며 아름다운 꽃으로 땅을 덮어 두루 깨끗하고 맑아 보는 사람마다 기뻐하리라.
또 네 가지 악도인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가 없고 많은 천상과 인간과 여러 성문과 한량없는 만억의 보살들이 그 나라를 장엄하리라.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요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20소겁이며 상법도 또한 20소겁을 머무르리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여기 모인 비구들아, 일심으로 잘 들으라. 내가 하는 모든 설법 진실하고 틀림없다. 큰 비구인 가전연은 가지가지 아름다운 좋고 묘한 공양물로 여러 부처 공양하고 부처님이 멸도한 뒤 칠보탑을 일으켜서 아름다운 꽃으로서 사리에다 공양하며 그 최후의 몸으로서 부처님의 지혜 얻어 등정각을 이루리니 그 나라는 청정하리. 한량없는 만억 중생 남김없이 제도하고 시방세계 천상인간 많은 공양 받으리니 부처님의 밝은 광명 누가 능히 당할 손가. 이와 같은 밝은 부처 그 이름이 염부금광. 많은 보살 여러 성문 일체유를 끊는 이가 무량하고 무수하여 그 나라를 장엄하리. 이때 세존께서 다시 대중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말하노라. 이 대목건련은 가지가지의 공양물로 8천의 여러 부처님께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며 모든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뒤에는 각각 탑과 절을 세우되 높이가 1000 유순이요 가로와 세로가 똑같이 500 유순이 되게 하리라. 금, 은, 유리, 자거, 만호, 진주, 매괴 등의 칠보를 모아 이루고 여러 가지 꽃과 영락, 바르는 향, 사르는 향, 가루향과 증계, 당번으로서 공양하리라. 이런 일을 마친 뒤에 다시 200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또한 전과 같이 하고 반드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다마라 발전 단향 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겁의 이름은 희만이요 나라의 이름은 의락이며 그 나라의 땅은 평평하고 바르며 유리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로 장엄되며 진주로 된 꽃을 흩어 두루 맑고 깨끗하여 보는 사람마다 기뻐하고 하늘과 사람이 많으며 보살과 성문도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으리라. 부처님의 수명은 24소겁이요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40소겁이며 상법도 또한 40소겁을 머무르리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다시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나의 제자 대목건련 지금 몸이 다한 뒤에 8200만억이신 여러 세존 친견하고 불도 위한 까닭으로 공양하고 공경하며 여러 부처 계신 데서 청정범행 항상 닦아 부처님 법 받들기를 한량없이 오랜 세월 그 부처님 열반 후엔 칠보탑을 세우리니 긴 표찰은 황금이요 꽃과 향과 기약으로 탑과 절에 공양하고 보살도를 구족하여 의락이란 나라에서 부처님을 이루리니 부처님의 그 이름은 다마라 발전 단향불 그 부처님 누릴 수명 24의 소겁이며 하늘 인간 위하여서 불도 항상 연설하네. 한량없는 성문대중 항하강의 모래 같아 삼명과 여섯 신통 크게 위덕 구족하며 많고 많은 보살들은 뜻이 굳고 정진하여 불지혜에 있으면서 물러나지 아니하리. 그 부처님 열반 뒤에 정법 상법 40소겁 나의 여러 제자들로 위덕 모두 구족하니 그 수효가 500이라. 하나도 빠짐없이 오는 세상 성불하여 부처된다 수기주리. 나와 모든 제자들의 지난 세상 인연들을 내가 이제 말하노니 너희들은 잘 들으라.